중국 최대 명절인 춘절을 맞이해 고향으로 향하는 사람들. 표를 잃어버린 샤오. 그때 백마탄 왕자님처럼 등장한 린젠칭.
地上这票是你的吗？
십 년 후 또다시 맞이한 춘절. 비행기 안에서 우연히 서로를 발견한 두 사람. 어느새 금방 친해졌는지 합석해 같이 고향으로 향하는데 폭설로 인해 기차 운행이 중단되어 잠시 정차하는데 남은 길을 걸어가기로 합니다. 눈싸움도 하고 신나게 수다 떨며 고향으로 가는 네 사람. 낯가림도 없고 겁도 없는지 모르는 남자들과 참 잘 다니네요. 베이징행 비행기도 폭설로 인해 운행이 중단되어 버리는데 같이 가자며 챙겨줍니다. 없던 낯가림이 생긴 건지 같이 있길 거부하네요. 오, 둘이 뭔가요? 옛날 얘기를 하는데 뭔가 슬퍼 보이는 두 사람. 떨어져 있는 거리만큼 사이도 멀어 보입니다. 북적북적한 고향 마을. 집에 아무도 없지만 돌아가신 아빠가 그리워 매년 텅 빈 고향집에 방문하는 샤오샤오. 아버지가 운영하는 음식점으로 찾아간 린젠칭. 보아하니 샤오샤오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은근슬쩍 스킨십도 하고 벌써 부모님께 소개까지? 어쩌다 보니 가족 모임에도 참석합니다. 오늘 처음 본 사이인데 몰고 가시는 어른들. 싹싹하게 행동하는 샤오샤오. 아주 기분 좋아 보이는 두 사람. 넌 다른 여자들과는 다른 것 같다며 구닥다리식 작업을 거는데 밀당하며 귀엽게 썸을 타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베이징 생활에 대해 대화하려는 두 사람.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이라도 하는 듯 때맞춰 터지는 폭죽. 베이징에서 사는 게 평생의 꿈이었던 샤오샤오는 베이징에서 닥치는 대로 열심히 일하며 살고 있습니다. 아직 학생인 린젠칭도 베이징에서의 삶에 만족하며 취직도 하여 베이징에 정착하고 싶어 합니다. 남친을 데려왔는데 외모는 정말 안 보는 그녀. 찐사랑인가요, 이게 바로? 흑기사를 자청하는 착한 줄무늬 남친. 잠시 후 완전 꽐라가 되어 데려다 주는데 다음날 한 남자와 격한 말다툼을 하고 있는데 그때 나타나 가볍게 상황 정리를 해줍니다. 빡빡이 친구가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게 되어 소소한 송별회를 하고 있는 와중 전화 한 통을 받더니 급하게 뛰어나갑니다. 자전거에 짐을 한가득 싣고 가는데 샤오샤오의 짐? 린젠칭의 집으로 짐을 갖고 들어갑니다. 고시원 같은 느낌이네요. 있을 건 다 있다며 방안을 소개합니다. 뚱한 표정의 샤오샤오와 설레어 보이는 린젠칭. 마마보이 남친과 헤어졌다며 하소연을 시작합니다. 그날 밤 잠을 자려는데 사방에서 들려오는 민망한 소리. 괜히 헛기침을 하다가 엠피쓰리를 같이 들으며 자는데 몇 시간 뒤 새벽 잠에서 깨 화장실을 들렸다 눕는데 아차 하고 조심스레 다시 내려옵니다.
다음날 상품이 있는데도 샤오샤오를 도와주고 싶어 손님을 보냅니다. 빡빡이 친구에 이어 베이징 생활을 버티지 못하고 또 떠난다는 친구, 곧이어 손님과 같이 있는 모습을 보고 표정이 굳어버리는 린젠칭. 옆방 변태 남자가 컴퓨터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汤老师呢？
北川惠美，Tango。
좀 새 남친이 생긴 걸 자랑하러 온 샤오샤오.
在我店里买那奥特卡那男的呀。
长得好像有点像那个。
샤오에게 껄떡대자 손님이고 뭐고 쫓아내버립니다.
现在老男人骗子可多了，你小心让人给骗了。
샤오를 걱정하며 얘기하는데 귀엽게 티격태격합니다.
我嫉妒你啊！想跟我好的女生都排到张家口了。
그날 밤 자기를 좋아하냐며 묻는데 또 민망한 소리가 시작되자 이번엔 오히려 더 크게 소리를 내며 장난을 치는데 말리는 듯 싶더니 이내 같이 하기 시작합니다. 또 찾아와 남친 자랑을 하는데
怎么着？ 跨年没人陪你啊？
人家是大领导，有好多应酬呢。
谁跨年应酬？他对你不好。
새해 축하를 위해 정리를 하고 갑니다.
走，跨 年去。
전광판을 보다 남친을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유부남이었던 남친. 충격받은 샤오를 위로해줍니다.
就说不好看吗？
집으로 돌아와 즐겁게 둘만의 새해를 보냅니다.
咱们还 年轻，但是咱们这么聪明，穷只是暂时的，我们一定会发达的，我们一定会发达的。
새해 다짐 겸 미래의 포부도 당당히 말해봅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耶，新年快乐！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뒤 뜨거운 키스를 나눕니다.
等一下，
本来想着以后有了什么就够，到后来我。
다음날 집에 돌아와 보니 보이지 않는 샤오, 받지 않는 전화를 계속하는데 곧이어 화가 난 린젠칭은 전화가 연결되자마자
你什么 意思啊？你不打一声招呼你就走，我给你打了一天电话你都不接，你当我是什么呀？你懂不懂得尊重人啊你？
那还能当朋友吗？
자기가 정말 그랬었냐며 기억을
我当时 真这么说呀，
啥 人不接？
못하는 듯 웃으며 이야기를 하는데
那是你第一次吧？
别忘 了，是谁先把谁的衣服给脱下来？
이제는 서로에 대한 감정이 완전히 사라진 걸까요?
记不记得当时每次咱俩要那个 啥时候，我来了。
과거 자신들의 이야기를 편하게 나눕니다.
我那会儿觉得我把你给睡了，你就会跟我一辈子。
잠시 후 좀 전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두 사람. 아직 서로에 대한 감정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다시 찾아온 집에 젠칭이 보이지 않는데 불법 판매를 하다 체포되어 교도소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알게 되자마자 뛰쳐나가는데 곧바로 교도소에 찾아갔지만 면회가 허용되지 않아 돌아갑니다.
젠칭의 상황을 가족들에게 숨겨주기 위해 춘절에 젠칭의 집까지 찾아가 거짓말로 둘러댑니다. 젠칭의 가족들은 싹싹하고 밝은 샤오를 마음에 들어합니다. 이미 예비 며느리로 생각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젠칭을 걱정하는 그의 아버지를 안심시킨 후 돌아가는 길 젠칭 걱정에 눈물을 흘립니다. 드디어 맞이한 출소일. 교도소에 수감된 걸
你去我家？
我就 怕你穿帮嘛，我 委曲求全，装成女朋友。
숨겨주기 위해 여자친구 노릇을 했다고 말합니다.
神经病啊！
좋으면서 괜히 툴툴대는 것 같은데요.
谁让你装我女朋友？
就说个好消息，然后就是工作有点不稳定，嗯，跑我店里跟我闹一顿，说你把人合 同揍了一顿。
그리곤 자신의 새 남친을 얘기하기 시작하는데 새 남친은 젠칭이었고 자신을 위해 싸워준 젠칭에게 뽀뽀를 하더니 자신에게 해줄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你愿不 愿意为我九天？那啥，下九天。
한번 튕겨보는데
像我这么优秀的，你知道的，过了这个村就没有这个店了啊。
우여곡절 끝에 둘의 연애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게임 제작을 위해 열심히 시나리오 작업을 하고 있는 젠칭. 게임 시나리오 내용에 대해 물어보는데
幸福不是故事，不幸才是。
那我不想跟你之间发生什么故事了。
嗯。
那如果在你这个游戏里面，男的永远也找不着这个女的了，怎么办？
如果伊人再也找不到凯莉的话，那这个世界就再也不会有色彩了。
이야기를 나누는 끝에 울리는 전화벨.
爸爸在酒店呢，在右 边，
십 년의 시간이 흐른 사이 그는 아들까지 있는 유부남이 되어 있었습니다.
看 到了吗？哎，
잠시 후 사라진 그녀를 찾아보는데 사랑은 넘쳐 흐르지만 택시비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주머니 사정은 메말라
车 吧，
打一回车，能吃两顿饭呢。
있는 두 사람.
咱们挣钱 工作。
남친이 게임 시나리오 개발에 몰두할 수 있도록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으로 이직하겠다는 샤오.
大油 撑多一点吧，而且你最近不 是也要研究 自己的新游戏了 吗？减少点压 力。
미안함과 고마운 마음이 뒤섞인 젠칭이 택시를
等一会儿吧。
还能穷几年呢？
잡습니다.
说不定明天我就发了呢。拼命工作，不再只是为 了过日子，为了 他吃点苦，算得了什么呀？
서로와 그리고 함께할 미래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두 사람.
工号幺零九一。
拼命赚钱，不只是为了自己，而是为了我们。
샤오가 소파를 갖고 싶어하자 바로 옮겨주는 사랑꾼 젠칭. 소파 위에서 아기를 갖자며 덮치려는데 혹시 이별하게 되면 죽을 때까지 다시 보지 말자는 샤오에게
万一 有一天咱俩分手了，咱们这辈子都别见面了。
那可不行，我还是得见你。过得不好，我肯定会难过；过得好吧，
我真希望时间就停在现在这儿。
헤어진 이유에 대해 물어보는데
不重要，分手了还能见才重要。
我刚分手这 个贾阳 贵都没钱了，还骗我 钱。
여전히 돈 되는 일이면 다 하고 남자 보는 눈이 없어서 당하고만 살고 있다는 그녀의 얘기를 듣고 걱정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자 농담인 척 넘어가려는데
你不会真信了吧？我真是不放心你。其实我结婚了，过完年我就要搬到美国去了。
춘절을 맞아 고향으로 함께 향하는 두 사람. 오랜만에 만나는 고향 친구들에게 기죽기 싫은 마음에 없는 돈을 끌어모아 차도 빌리고 오리도 잔뜩 샀습니다. 드디어 고향 친구들과도 만나는데
现在在哪儿呢？
我还真没带名片，我在时贸天际。
今年刚上市，每年净赚就得十多个亿。
자신의 뒷담화를 듣게 됩니다. 자존심이 잔뜩 상한 젠칭.
拿给我，拿给我！哎呀，不要不要！是等到你有一天真的挣到了大钱，你再好好请同学们吃顿饭。
다음날 괜히 아버지에게 짜증을 부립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기죽어 있는 남친을 위해 위로를 해주는데
没事儿，真的没事儿。结不结婚，买不买房，从来都不是你的目标。
觉得无所谓。
비꼬며 듣고 샤오에게 화풀이를 하기 시작합니다.
什么 叫你觉得无所谓了？是不是因为你觉得我做不到？
不是 你爱怎么想怎么 想，反正我没说过这句话。
결국 크게 싸우게 되는 두 사람.
那你什么意思啊？
엎친 데 덮친 격 진상 고객에게 폭발해버리고
骂的就是你呀，臭土鳖！不玩不玩滚蛋！爱他妈玩不玩？
그날 저녁 옆 테이블과도 싸움이 나고 말리는 샤오.
他妈是不是有病啊？
망가져가는 그의 옆에서 점점 지쳐갑니다.
你看我电脑啊，这个叶精灵女只是一个网友。
你都聊什么了？
안 좋은 일은 왜 항상 한꺼번에 몰아치는 건지 집주인이 내일 당장 집을 비워달라고 하는데
喂，师傅，开车。
더욱더 열악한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된 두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매일 폐인처럼 게임만 하는 한심한 나날을 보내는데 떨어져 걸어가는 거리만큼 멀어져가는 두 사람의 사이. 여전히 게임에만 몰두하고 있는 진챙.
分手以后，我们就不要再见面了。
이별을 고하지만 듣지 못한 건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결국 지친 샤오는 그의 곁을 떠나버립니다.
静 静，我走了。
뒤늦게 샤오를 잡으러 뛰쳐나가 보는데 간신히 샤오를 발견하지만 그녀를 붙잡지 않습니다.
如果当时你有勇气就上了地铁，我会跟你一辈子。
如果那时你没有跟我分手呢？
과거의 감정에 사로잡혀 샤오의 손을 잡고 뛰어가는데 우연히 친구를 마주치며 이성을 되찾습니다.
早点休息。
我不想回房间了。
차 안에서 좀 전의 상황을 얘기하는데
现在还被当成小三儿了。
给你颁个奖，最佳 前女友。
자신과 만난 남자들은 다 잘 먹고 잘 산다며 애써 자랑하듯이 얘기하는 샤오를 젠칭은 걱정합니다.
一个人无依无靠，
과거를 돌이킬 수 없기에 후회와 그리움에 눈물을 흘리는 두 사람.
为你做任何事情。你爱过我吗？
我一直都爱你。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자신에게 분노가 폭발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기 시작합니다. 게임 제작에 몰두하는 젠칭.
那如果在你这个游戏里面，那个男的永远也找不着这个女的了，怎么？
伊人再也找不到凯莉的话，那这个世界就再也不会有色彩。
젠칭이 제작한 게임의 인기가 높아지기 시작하고 기뻐해야 하는 타이밍인 것 같은데 눈물을 흘립니다.
欢迎加入我们的团队。
开玩笑的问一句，你有最想说对不起的人吗？
当然。
드디어 바라고 바라던 베이징의 큰 집을 살 정도로 성공을 했지만 그는 아직 샤오를 잊지 못했습니다. 샤오에게 같이 고향에 내려가자며 연락을 합니다. 예전처럼 아무렇지 않게 춘절을 같이 보내는데 은근슬쩍 샤오에게도 화해의 시그널을 보냅니다. 고집 피우는 아버지가 답답한 젠칭. 또다시 싸우기 시작하는 두 사람.
我有我有什么问题吗？
我当时跟你分开，不是因为咱们没有房子。
懂。我知道你想要的是爱，是一个家。小小，我现在可以，我可以让你在北京落户口，我可以完成你的愿望，这不是爱吗？小小，你是不是有人了？
你是不是有病啊？
对不起，对不起，我不是那意思啊。再给我一次机会。
마음이 식은 건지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데도 받아주지 않는 샤오샤오.
真不懂你。
밤새 운전해 샤오의 집에 도착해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는 두 사람.
之前分开的都匆匆忙忙的。林见清，再见。
方小巧，再见。
上九天揽月，下五洋捉鳖。
会的，你会找到那个人的。
뜨거운 포옹을 끝으로 돌아가는 젠칭. 아버지의 유품함을 정리하다 발견한 편지. 두 사람이 헤어진 걸 알았음에도 진심으로 샤오를 가족으로 생각해 그리워한 진챙의 아버지.
小小，又快过年了，缘 分这事儿我得好就好。想不负此生真的很难。就算你们俩走不到一块儿，我们也会是一家人。小小，好好吃饭，累了就回来。
현실의 장벽 앞에 결국 가슴 아픈 이별을 하게 된 두 사람이 십 년 만에 우연히 재회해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추억을 이야기한 영화 먼 훗날 우리였습니다.